안녕하세요, 피덕입니다. 자, 오늘은 공략 영상은 아니고요. 제가 엄청 기다려왔던 필살기 레벨업 확률 2배 기간이 오늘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묵혀놨던 거 스작 좀 하려고. <laughs> 자, 우선은 이게 슬롯이 너무 부족해서 그동안 막 모아놓은 건 많은데 시작을 안 해가지고. 자, 네코마무시 먼저. 콜로 네코마무시. 뭐 시작은 안 될 건 없을 것 같고, 지금 뭐야, 5, 10, 15, 20, 25, 30, 34, 38장인데 뭐 시작은 다 되겠죠. 능작이 잘 붙어야 되는데. 하나, 둘, 역시 2배 기간이 해자야. 와, 셋. 능작은 <laughs> 맵 데미지 뭐야. 만능작은 아니더라도 좀 붙어야 되는데, 좋은 능력들이. 하나, 둘, 셋. 역시 시작 기간, 시작업 그 확률업대가 시작이 쉬운 것 같아. 셋, 넷, 다섯. 지금은 나쁘지 않죠? 봉쇄, 선무, 매턴. 슬롯이 줄어드는 이 기분 시원하다. 뭐야. <laughs> 뭐 이럴 때도 있죠. 오, 나쁘지 않아. 그러면 맵 데미지 버리고 이제 한 50, 15, 19, 24장 남았어요. 하나, 하나 붙었어. 앞에만 잘 붙고 뒤에 안, 와, 씨, 봉쇄 하나 건졌네. 회복이 좀 남아야 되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두 개 붙었네요. 매회 선무 두 개 건졌네요. 매회 선무. 아, 슬롯 확률이 5개가 남았는데 이걸로 가야겠다. 원래 그 데미지 피해 감소로 하려고 그랬거든요. 이제 13장. 하나. 뒤에 갈수록 점점 안 붙는데. 필탄 매회 건졌죠? 아, 제발 다 붙어라 이번에. 8개 남았으니까 4개 4개 갈게요. 4개 4개. 하나. 됐다. 스작은 다 됐죠? max죠? 분쇄 필턴. 좋아. 여기서 다음에 필턴 하나, 외회 2개 나오면은 완벽한 능작인데 과연. 필턴 하나, 매회 2개. 필턴 하나, 매회 2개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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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매회 하나? 아하하, 잠시만. 대피감이 지금 나왔네요? 아, 그러면 슬롯을 그냥 버릴까? 아, 아까운데. 5개 붙었는데. 어떡하지? 슬롯 확률은 어차피 그 할 수 있거든요. 그 뭐 스킬 같은 걸로. 그냥 대피감으로 바꿀게요. 네. 나중에 먹이지 뭐. 자, 어느 정도 그래도 능작 스작은 다 됐고, 그죠? 9턴. 이 필살기에 9턴이면 뭐 완전 해자죠. 자, 그 다음 할 게 뭐지? 그 다음 할 거, 아, 핸콕. 핸콕 제가 아직 스작이 아니라서. 스작 만렙이 아니에요. 능작도 덜 됐고. 자, 먹여봅시다. 어디가?
아, 슬롯이 좀 여유가 있네요 이제. 핸콕. <clears throat> 과연? 아, 뭐야. <laughs> 필업이 하나도 안 됐어. 선무 필턴 밖에 건질 게 없네요. 선무밖에. 저 위에 두 개가 아깝긴 한데. 하나, 둘, 셋, 하나 더. 아, 끝났구나. 오호, 좋아 좋아 좋아. 필턴. 아니 꼭 필요 없는 게 이렇게 슬롯 없는 캐릭한테 이렇게 좋게 나온다니까. 봉쇄랑 산무. 봉쇄 하나 나왔네. 다 먹이자. 아, 아까워 씨. 원래 쓰고 핸콕한테 먹일라 그랬는데. 봉쇄, 봉쇄, 아, 아깝다. 아, 그래도 거의 다 했네요. 봉쇄 하나랑 선무 하나만 입히면 되네요 나중에. 자, 핸콕 결전 핸콕. 능작은 아직 다 안 됐지만 스작 다 했고요. 총 14턴이네요. 자, 그 다음 뭐냐, 핸콕 다 했고 지상이네요. 지상. 아, 이거 빨리, 얘가 제가 뭐지, 4, 10, 14개밖에 안 얻어놔서 스작이 좀 잘 붙어야 그나마 좀 써먹을 텐데. 갑니다. 제발 붙어라. 하나, 둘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셋. 그렇지, 하나 더, 하나 더. 세 개면 잘 붙은 거죠? 오, 오. <laughs> 이거 뭐야. 필요한 거 세 개가 딱 붙었네. 느낌 좋은데? 선무, 봉쇄, 1턴. 자, 이번에도 한 세 개만 붙자. 필살. 하나, 둘, 셋. 붙을 때마다, 응? 톡이 오네?
그래도 봉쇄 하나. 봉쇄 하나 번졌고. 자, 마지막 4개에서 4개 다 붙으면 좋겠다. <laughs> 너무 큰 바람인가? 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, 둘, 그렇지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4개에서 2개 붙으면 잘 붙은 거죠. 능력이 봉쇄, 오, 그래도 아니 13개 먹인 거 치고는 엄청 잘 붙었다. 봉쇄를 벌써 능작 마스터를 했네. 필살기도 8이나 올렸고. 근데 아직은 그래도 19턴이면 쓸만하겠다. 한 17턴만 됐어도 그래도 13개 먹인 거 치고는 되게 잘 붙었죠. 자, 그 다음 마지막 우리 개도피. 내가 참격덱에서 얘가 없어가지고 진짜 엄청 고생했었는데. 몇 장이냐? 총 <clears throat> 50, 15, 20, 25, 26, 29장이네요. 과연 하나, 둘, 두 개 붙었네요. 매회 선무. 하나, 둘, 두 개, 하나, 하나? 이런. 봉쇄 선무. 봉쇄로 갈게요. 봉쇄. 필작은 다 될 것 같고 능작이 잘 붙어야 되는데. 뭐야, 하나도 안 붙었어. 필.
이거 아까 운을 다 썼나? 5개 늦게 가야겠네. 필살기는 max 찍어야지. 하나, 둘, 하나 더. 아씨, 불안한데? <laughs> 어허. 아니, 이게 좋은 것들이긴 한데 <laughs> 지금은 얘한테는 쓸모가 없는데. 야, 필살기는 max 찍어야지. 그래도 29장인데. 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야, 씨. 쳐 맞아야 돼, 이 새끼 이거. 아니, 친구야. 네, 그래도 어차피 15턴이라 쓸만하긴 해요. 근데 괜히 찝찝한 거 있죠. 짜증나는 거. <laughs> 야, max는 찍어야지. 뭐 어쨌든 할 거 다 했네요. 뭐 할 거 다 하니까 슬롯이 100개가 줄어들었다. 그래도 뭐 네코마무시가 너무 여기서 운을 다 쓴 것 같아요. 여기서 아까. 자, 뭐 보신 것처럼 여러분 어쨌든 그 역시 스킬업은 확업 때 해야 돼요. 확업 때 해야 그나마 이렇게 좀 잘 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또 공략이든 뭐든 심심할 때 영상 찍으러 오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